도난당한 C-130 수송기를 막기 위해 FBI가 지바겐을 들이댔지만 비행기는 멈추지 않고 오히려 옆에 있던 전투기를 하나씩 박살내며 질주를 시작했죠. 지바겐이 급하게 후진했지만 수송기는 계속 다가왔고 미친 조종사는 여유롭게 노래까지 부르며 조종간을 당겼는데 FBI 요원은 공포에 질려 비명을 지르다가 비행기 바퀴에 그대로 밟혀버렸고 수송기는 유유히 하늘로 솟아올랐습니다. 이륙하자마자 두 대의 리퍼 드론이 뒤에서 쫓아와 목표를 lock on하고 즉시 미사일을 두 발 발사했는데 조종사는 미사일을 보고 즉시 flare를 발동시켰고 하늘에 불꽃놀이처럼 퍼지며 미사일을 속였죠. 두 번의 폭발이 터지며 미사일은 사라졌지만 드론들이 폭발을 뚫고 날아와 추가로 미사일 두 발을 더 발사했습니다. 미친 조종사는 수송기를 전투기처럼 몰아서 180도 뒤집으며 미사일을 피했는데 그 순간 또 다른 드론이 기총을 난사했고 왼쪽 엔진이 박살나며 불꽃이 사방으로 튀었죠. 그러고는 두 번째 드론이 미사일을 쐈고 수송기가 순식간에 산산조각 나버렸는데 놀랍게도 잔해 속에서 아무도 상상 못할 게 나타났습니다. 바로 1만 미터 상공에서 낙하산을 타고 떨어지는 탱크였죠. 드론들이 좌우에서 탱크를 공격했지만 장갑이 워낙 두꺼워서 긁힘도 없었고 그래서 조준을 위로 바꿔서 낙하산을 벌집으로 만들었는데 놀랍게도 안에 있던 놈들은 무서워하기는커녕 완전히 흥분해 있었습니다. 그때 한 남자가 탱크 해치를 열고 밖으로 나와서 무장하고는 구름 위 드론을 향해 총을 갈겼죠. 그렇게 드론 한 대가 격추됐고 곧바로 두 번째 드론도 맞았는데 폭발 파편이 낙하산 줄을 끊어버리는 바람에 탱크가 하나의 낙하산에만 매달린 채 땅으로 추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순간 대장이 착륙 지점 남쪽의 호수를 포착하고 즉시 포를 반대쪽으로 쏘라고 명령했고 포탄 발사 반동으로 탱크가 공중으로 튕겨져 날아갔는데 이걸 본 FBI는 모니터 앞에서 입을 떡 벌렸죠. 탱크가 한 발씩 쏠 때마다 반동으로 하늘을 가로지르며 날아다녔고 그 순간 부서진 드론이 재등장했습니다. 대장이 드론을 조준하고 포를 발사해서 한 방에 처리했고 착륙 지점이 완벽하게 정렬되자 포를 아래로 내리라고 명령했죠. 포를 호수 방향 아래로 겨누고 보유한 포탄을 발사하며 탱크가 거친 충격과 함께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호수 아래에서는 노인이 폭탄으로 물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아내가 그건 반칙이라며 잔소리하는 중에 위를 올려다보니 충격적이게도 탱크가 하늘에서 포 쏘며 떨어지고 있었죠. 탱크가 호수에 떨어지면서 물살이 일어나 노인 보트를 침몰시켰고 아내가 그걸 보고 웃었는데 충격적이게도 호수에서 갑자기 탱크 한 대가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는 할머니한테 완전 여유롭게 베를린 가는 길을 물어보는데.